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젠 더위가 어느 정도 꺾이고 어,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기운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어, 가을 농사를 준비할 텐데요. 아, 제가 어제하고 오늘 이어서 어, 배추를 좀 심었습니다. 배추 모종을 이렇게 사다가 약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그 정도 어, 거리를 두고서 이렇게 심었거든요. 아, 이렇게 심었고요. 지금 어, 제가 그 해충이 이런 이 상태로 놓으면은 해충이 와가지고 어린 배추를 뜯어 먹습니다. 그러면은 잘 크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여기다가 어, 지금 쫄대, 폴대를 좀 달았어요. 폴대를 설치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한랭사라고 있죠. 한랭사. 이런 모기장 같은 것을 이렇게 덮을 겁니다. 어, 작년에 하다 보니까 쪼가리가 남아가지고 다 덮을 수가 없어서요. 어, 다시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저 끝까지 쭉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한랭사를 설치할 거예요. 그리고 어, 활대를, 활대를 설치한 다음에 가운데는 이렇게 지지줄을 좀 어, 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서로 의지가 돼가지고 의지가 돼서 어, 이렇게 넘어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밑에서는 이걸 또 고정을 해주는 거죠. 밑에서는 고정해주면은 튼튼하게 어, 무너지지가 않을, 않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무도 이제 심하잖아요. 무는 자, 이렇게 어, 모종을 사면은 굉장히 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비싸죠. 어, 그래서 우리는 씨앗을 뿌립니다. 씨앗. 씨앗을 뿌리는데, 아, 배추, 어, 가을무 이렇게, 어, 사온 게 있습니다. 사온 게 있는데 이걸, 어, 이렇게 고를 냅니다. 일단 고를. 고를 낼 때 여기 이쪽은 냈고요. 이쪽은 냈고 이쪽은 좀 내는 중인데, 어, 좀 도, 어, 좀 길다 보니까, 길다 보니까 제가 양쪽에서 이제 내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내고 있죠. 그럼 이쪽도 이렇게 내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한 줄 이렇게 됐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고를 요 정도로 냅니다. 너무 깊게 하면 또 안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씨앗 있죠. 씨앗을 어, 여기다 뿌려주는 겁니다. 자, 여기다 씨, 씨앗을 뿌려주는 건데, 아, 여기 보면은 씨앗이 있습니다. 자, 청단무라기 가지고 어, 제가 작년에 뿌린 건데 다시 올해도 이렇게 발화가 될 겁니다. 자, 어, 배, 무씨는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요. 소독도 돼, 소독도 돼 있고 코팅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요걸 여기다가 뿌려주는 겁니다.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너무 밀집해서 뿌리면 안 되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이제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뿌렸죠. 자, 이렇게 뿌리면 이제 무가 발화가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너무 밀집돼 있어 크면은 서로가 크지를 못하거든요. 그때는 솎아주는 거예요. 그때 싹이 나가지고 어느 정도 컸을 때 솎아주는 거죠. 솎아서 그걸 가지고 김치도 해먹고, 어, 여러 가지 음식 반찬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실한 것들은 그대로 놔, 놔가지고 공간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키우는 거죠. 그러면 무로서 아주 성장을 잘 하는 겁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뿌려주신다면은, 어, 무를 통해서, 어, 솎아 먹기도 하고 또 나중에는, 어, 피, 재료가 필요할 때마다 뽑아 먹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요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 줄뿌림이라고 합니다. 줄뿌림. 씨앗을 뿌릴 때 줄을 내 가지고 이렇게 뿌린다 해가지고 줄뿌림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어, 이렇게 그 밭이 있다면은, 어, 지금 심을 때거든요. 지금 심을 때니까, 어, 배추 사다가 심으시고, 어, 그 다음 무도 이렇게 씨앗을 사다가 뿌려주시면은 올 가을 농사가 잘 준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저기 그 가지 있잖아요. 가지. 가지가 아직도 열려 있고, 그 다음에 고추도, 어, 이렇게 지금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들은 그, 어, 나중에 서리가 올 때까지 이렇게 먹을 예정입니다. 먹을 예정이고요. 자, 이제 가을 농사로서, 어, 오늘, 어, 무씨 뿌리는 거와 배추 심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